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클로드 엠씨피로 보고서 만들고 P, PPT 자료 만드는 과정을 좀 진행을 해볼게요. 어, 도서에서는 제가 보고서, 보고서 챕터 팔이었을 겁니다. 챕터 팔에서 설명했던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 챕터 팔에서 설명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챕터 팔로 일단 이동을 해놓고 얘기를 하겠습니다. 백오십일 페이지군요. 자, 보고서 프레젠테이션 블로그 작성하기인데, 자, 여기서 우리가 Markdown이라는 걸 만나게 될 겁니다. Markdown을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텐데, 저의 이 책에서 텍스트 중심의 작업이 있을 때 Markdown이라는 표현이 항상 등장을 합니다. 그래서 이 Markdown을 좀 이해를 하시는 게 좋은데, 이제 예전에는 이 Markdown이라는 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지만 그 이걸 알게 돼도 이거를 해야 되냐 뭐 이런 얘기가 많았어요. 왜 그러냐면 Markdown으로, Markdown을 우리가 눈으로 한번 볼게요. 이 Markdown이라는 건 어떻게 생겼냐면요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른쪽에는 프리뷰가 뜨고 있는데 이게 Markdown 문법이거든요. 이게 뭐냐면 별게 아니고요. 이 Markdown 문법이라는 거는 이제 텍스트만으로 어떤 그 문서나 서식이나 의미를 담아서 적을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얘기하는데, 아, 문법이 되게 간단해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샵을 해서 띄어쓰기를 하면은 이렇게 제목으로 변환이 되는 거고요. 요건 두 번째 큰 제목, 요건 세 번째 큰 제목이겠죠. 그래서 그 위상에 맞게 지금 변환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대시를 해가지고 띄어쓰기를 해서 이어서 쓰, 연이어서 쓰게 되면은 우리가 목록, 목록처럼 볼 수 있다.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요 tilde라 그러죠. 요 탭 왼쪽 위에 있는 키인데 요거 세 개를 눌러가지고 위아래를 감싸면 우리가 코드를 표현할 수 있다. 뭐 이런 약속들이 돼 있는 아주 간단한 문법이에요. 지금 여기 보면 별로 감싼 거는 이탤릭으로 돼 있죠? 두 개로 감싸면 아마 볼드일 겁니다. 네. 그래서 이런 식의 이제 문법, 약한 문법이 있는 그 어떤 문서를 장, 어, 작성하는 그런 문법인데, 네, 예전에는 이런 걸 알 필요도 없었지만 뭐 훌륭한 에디터가 많잖아요. 워드도 있고 뭐도 있고. 그때 이제 엠씨피가 등장을 하게 되면서 저는 Markdown의 중요성이 좀 올라갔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요, Markdown은 개발자들의 언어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정말 많이 쓰이고 있어요. 그렇다라는 건 뭐냐면 이 우리가 이 클로드라는 이 인공지능이 결국은 인터넷에 있는 것을, 인터넷에 있는 것을 학습을 하기 때문에 얘가 Markdown 문법을 굉장히 잘합니다. 그래서 얘가 Markdown 문법을 잘하는데 이 Markdown 문서의 특징은 또 뭐냐? 여러 가지 파일로 쉽게 변환이 될 수가 있다라는 특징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Markdown 문법으로 작성한 어떤 원문이 있으면 그걸 워드로도 변환할 수 있고 파워포인트로도 변환할 수 있고 피디에프로도 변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. 이 책에서는 제가 그 내용을 담고 있고요. 그래서 웬만한 수정을 다 여기에서 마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디테일한 수정을 거쳐가지고 마지막에 export만 하면은 훌륭한 피디에프가 나온다. 훌륭한 PPT 파일이 나온다. 여기 전체적인 내용인데, 여기에 이 엠씨피의 이 특징이 뭐였죠? 그 MCP 서버들끼리 협업을 할 수 있다라는 아주 강력한 특징이 있었죠. 그래서 저는 오늘 뭘 보여드릴 거냐면 Firecrawl. Firecrawl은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아실 겁니다. Firecrawl이라는 이제 크롤링 요 엠씨피랑 그 다음에 이 클로드에서 이제 클로드 데스크톱으로 Markdown 문서를 만들어서 보고서 형태로 만든 다음에 그 보고서를 프레젠테이션 형태로 만들어서 간단한 그 업무에 필요한 초안 양식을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그거를 우리가 가정을 하기 위해서 맨날 네이버 블로그만 수집을 했는데 그냥 오늘도 네이버 블로그를 한번 볼게요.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이 뭐 이 블로그 내용들 보다가 유용한 정보가 있는 사이트, 사이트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거기 있는 걸 가지고 뭐 간다라고 해봅시다. 뭐 예를 들어서 요 글을 한번 볼게요. 뭐 새로운 어, 안드로이드 폰에 대한 정보군요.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Firecrawl로 여기에 있는 글 정보 요약해줘 라고 시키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Firecrawl로 그 가져온 데이터를 우리가 이 클로드에다가 일단 주입을 하는 거죠. 데이터를 가져오기도 하지만 이건 동시에 클로드 안에서 이제 벌어질 수 있도록 문맥에다 이 데이터를 집어 넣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. 그래서 이제 블로그의 내용이 클로드 안으로 들어오겠죠. 요약해준 내용을 봤을 때는 이제 전반적으로 이 블로그에 있는 내용을 잘 요약을 한 것 같습니다. 뭐 컬러가 네 개다, 뭐 하드웨어가 뭐 그렇게 순서대로 나오고 있죠. 그다음에 카메라 얘기가 있을 것이고 출시 일정 어쩌고 뭐 이렇게 있네요. 그래서 내용이 잘 나왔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제 보고서를 만들어줘 라고 하겠습니다. 이때 우리는 데스크톱 commander가 있기 때문에 어디 위치? 이 바탕화면 위치에다가 저장해 달라고 할게요. 그래서 바탕화면 위치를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해 주기 위해서 링크를 가져와 가지고 그 위치에다 만들어 달라고 하겠습니다. 여기에 만들면 돼. Markdown으로 작성해 줘 라고 하면은 우리는 Markdown 문법을 전혀 모르지만 클로드가 Markdown 문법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까 전에 이 조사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Markdown 문서를 보고서 형태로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. 문법을 전혀 몰라도 상관이 없습니다. 뭘 열심히 적어주고 있죠? 이상한 문자도 많이 쓰고 있고요. 얘는 아마 표로 변환이 될 겁니다. 얘는 볼드고요. 제목별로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가져왔던 내용들을 정리를 하고 있죠. 보고서 형태로 정리를 하느라 아까 전에 왔던 내용보다는 좀 더 길어지고 있습니다. 완성이 될 때까지 좀 더 기다려 볼게요. 네, 좋습니다. 정보 출처까지 들어갔으니까 완벽한 보고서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이제 저는 커서로 열어보겠습니다. 조만간 제가 커서 책도 이제 낼 건데 이제 커서에서 여러 작업을 하면 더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내용은 이렇게 프리뷰로 봤을 때, 프리뷰로 보는 법은 책에 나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프리뷰로 봤을 때 이 왼쪽에 있는 이 Markdown 문법으로 적은 내용들이 이렇게 문서 양식으로 들어간 거예요. 깔끔하고 좋죠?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서 보고서를 다 쓰신 다음에 내용을 완성해가지고 그냥 바로 export 해가지고 쓰셔도 되고요.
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수정을 한다라고 하면 저는 이제 클로드에서 이런 수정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탑 두 개로 구분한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 아래에 간단한 오프닝 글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글이 없으니까 너무 이렇게 그냥 목록 형태로 돼 있어서 읽을 거리가 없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저는 이렇게 한번 부탁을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 혹시 얘가 수정을 해야 되니까 꺼야 될 수도 있으니까 끌게요. 어, 보고서 잘 봤어. 그런데 로 구분한 제목 아래에 그 내용에 대한 오프닝 멘트나 소개글 같은 거 한 두세 줄 정도 있으면 좋겠어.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. 그럼 얘가 파일을 열어가지고 수정을 해줄 거예요. 오프닝 멘트를 추가를 하겠죠? 그래서 수정을 할 때까지 좀 기다리겠습니다. 네, 여러 번 수정을 할 것 같아요. 오늘 클로드가 버벅대가지고 또 꺼지네요. 그리고 같은 작업을 그냥 여기서 시켜볼게요. 폴더를 해가지고 바탕화면을 누르고 열어서 이 파일 그냥 수정이 똑같, 똑같습니다. 커서를 오늘 어쩔 수 없이 쓰는데 핵심은 똑같아요. 여기다 얘기를 하겠습니다. 전체 내용을 지금 여기다 넣어놓고 로 구분한 제목 아래에 오프닝 멘트를 적절히 추가해줘 라고 하겠습니다. 그럼 얘가 바로 수정을 할 거예요. 똑같죠? 동작하는 방식이 같기 때문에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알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. 그럼 얘가 이렇게 하나씩 추가하면서 내려가요. 클로드도 똑같이 이렇게 동작을 했을 텐데 아까 전에 그 서버 문제가 있어가지고 오늘 자주 꺼져서 어쩔 수 없이 커서에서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accept를 눌러가지고 그냥 하시면 되고요. 이제 얘를 프리뷰로 보면은 이제 문서가 조금 더 보고서답게, 예를 들어서 저는 글이 좀 오프닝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내용을 보시고요. 뭐 만약에 커서가 익숙하시면은 커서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그냥 바로 내용을 수정하셔도 돼요. 사실 Markdown 문서는 여기서 수정하는 게 더 낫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수정하시면 바로 적용이 되죠. 이렇게 상태를 보고 마음에 드시면은 얘를 바로 이제 피디에프로 떠서 쓰시면 되고요. 피디에프로 뜨는 방법은 이제 책에도 설명을 했는데 요 export deck 요걸 누르셔가지고 얘를 이제 피디에프로 하시면 되고요. 피디에프로 선택을 해가지고 파일을 내보내기를 하면은 이렇게 피디에프로 나오고, 아, 요거는 이제 마크라서 이렇게 나왔는데 얘를 전체를 다 복사를 하셔가지고 사이트가 되게 많아요. 예를 들면 전 마, Markdown Live Editor 여기서 할 건데 여기에서 이제 요거 Markdown to free 피디에프 요걸 눌러가지고 내용을 복사를 해서 넣은 다음에 얘를 export 피디에프를 하시면은 자, 우리가 요 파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쉽게 얻을 수 있죠. 그래서 보고서 형태로 파일을 얻었고요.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에 문제가 있는 거는 이제 수정해 달라고 해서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이제 받았으니까 우리가 얘를 슬라이드 형태로 바꿔야겠죠.
다시 한번 켜가지고 다시 시켜볼게요. 세션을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겠군요. 이미 채팅이 있으니까 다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슬라이드, 슬라이드를 만들어줘. 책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마크로 하면 돼 라고 얘기하겠습니다. 그러면 얘가 앞에 있던 대화 세션 내용을 바탕으로 PPT 슬라이드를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. 엄청 간단하죠? 여기는 문법을 몰라도 돼요. 문법은 클로드가 이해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문법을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얘가 문법을 할 수 있다는 이 사실을 가지고 슬라이드를, 슬라이드를 만들으라고 하면 되기만 하는 거죠. 그렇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엠씨피가 나오면서 이런 것들이 많이 편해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내용들 적는 거 보고 이제 기다리면은 파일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오래 만드네요. 다 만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여기 파일이 저장이 됐죠? 얘 역시도 커서로 여시면 되고요. 보면은 슬라이드 형태로 돼 있는데 이런 이제 이미지가 잘 변환이 되지 않은 것들은 그냥 지워버리시고요. 이렇게 해서 슬라이드 확인을 하시고 얘를 export to 피디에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슬라이드가 나오고요. 슬라이드가 만들어졌죠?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가 있는 슬라이드까지 얘가 잘 만들어줬습니다. 여기도 좀 이미지 문제가 있었네요. 또 수정을 하겠습니다. 아마도 여기 있는 이 이미지가 뭔가 문제가 있었나 보죠? 네, 문제가 있었나 보네요. 지우고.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. 그러면은 슬라이드, 슬라이드까지 쉽게 완성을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커서를 쓰시는 분들은 바로 여기서 슬라이드 문서를 수정을 하면 되겠죠? 여기서 이 한글 정도 수정하는 건 다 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면 편하게 슬라이드까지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